한국대학생진보연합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일부의 영상을 거론하겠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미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가는 길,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계승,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에 도전하는 폐악질을 이번에는 멈춰야 한다는 절박함으로 나왔습니다.
잘려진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지만 잘려나간 법치주의는 돌아오려면 수많은 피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전국 각지의 대학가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서 훼방을 놓고 있는 대진연의 실태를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20학번 김효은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다소 충격적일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대진연은 한국대학생진보연합의 줄임말로 민족해방파 NL 계열의 학생운동 집단입니다. 이들은 반미와 친북 활동을 애국으로 표명하는 집단입니다. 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반국가적인 행보를 보여왔는지 대진연의 반미 활동과 친북 활동을 차례대로 짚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대진연의 반미 활동 일부를 고발합니다. 2019년 10월 4일 대진연은 광화문 광장에서 혈세를 강탈하는 미국은 이 땅을 떠나라며 미군 규탄 시위를 벌였습니다. 2022년 5월 20일에는 오산 공군기지 앞에서 바이든 방한을 반대하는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그들의 팻말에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강행하는 바이든 방한 반대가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는 극히 일부의 반미 활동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체제전쟁이 종식되지 않은 한반도 땅에서 자유진영 나라인 미국과의 군사적 연합을 끈질기게 반대해왔습니다. 그들은 적화통일인 연방제 통일을 꿈꾸기 때문에 이를 막는 미군의 주둔과 한미연합훈련을 반대해온 것입니다. 대진연의 적화통일 사상은 이들의 친북 행보를 보면 더욱이 잘 드러납니다. 이어서 대진연의 친북 활동 일부를 고발합니다. 한국대학생진보연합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일부의 영상을 거론하겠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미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가는 길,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계승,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대진연은 김정은 정권에 매료된 집단입니다. 그들은 꾸준한 김정은 국무위원장 연구 모임을 통해 북한 체제를 인정하는 평화통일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평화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북한 정권을 받아들이는 적화통일 사상을 주입해온 것입니다. 김정은 정권을 추종하는 대진연은 공산화를 반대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임기 초부터 퇴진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이런데도 자유민주주의를 짓밟는 종북 세력은 없으며 공산화는 헛된 망상에 불과한 것입니까? 대진연은 대한민국의 국가관과 역사관을 폄훼하며 전복시키는 비상식적인 집단입니다. 국부 이승만을 인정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를 반대하며 북한 정권을 찬양하는 집단입니다. 그렇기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나선 탄핵 반대 대학가 시국선언을 방해하고 공격해온 것입니다. 북한 정권을 떠받드는 대진연이 저희를 공격했습니다. 누가 내란 선동자입니까?
대진연은 내란 선동 집단이자 종북 이적 집단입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이 아닌 북한 정권을 추종하며 사랑하며 떠받드는 집단입니다. 우리나라는 적국이 북한으로 매우 명확합니다. 그렇기에 형법에 명시된 대로 적국을 추종하며 대한민국 체제를 반대하고 미군과의 협력을 거부하는 대진연에 대한 엄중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대진연에 대한 수사와 이에 합당한 조치를 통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임을 명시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땅의 반국가 세력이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에 도전하는 폐악질을 이번에는 멈춰야 한다는 절박함으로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죄를 짓지 않은 사실을 가지고도 불법 탄핵을 자행했다는 것을 국민이 알아차렸을 때 저들은 더 이상 거짓으로 꾸민 불법 탄핵을 멈췄어야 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거짓 평화를 운운하며 북한 눈치 보는 대북 정책을 실현한 결과 삶은 소대가리라는 비난으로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고 북한의 손에 우리 국민이 무참히 살해된 것이 세상에 알려졌을 때 저들은 북한을 포함한 공산당의 만행에 동조하는 정치를 멈췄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고 멈추게 할 수 없었던 우리는 오늘날 불법 탄핵을 넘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불법 구금까지 마주하며 대한민국의 법치가 추락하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탄핵을 주도하는 반국가 세력, 이들이 들을 귀가 있습니까? 우리가 경험한 반국가 세력의 폐악질과 비리를 깊게 알고 계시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엄이 옳았다라는 사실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선명해질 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의 임기가 2년 반 중간점을 돌아서는 시점까지 대통령님께서는 국민의 주권을 빼앗고 민생을 살피지 않은 정치에 대해 경고하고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변할 기미는커녕 더욱 국정 운영을 아노미 상태로 몰고 갔습니다. 또한 선거 부정에 대한 의혹은 보궐선거를 포함한 총선 등 계속해서 터져 나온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계엄이 아니면 무엇을 해서 저들에게 경고를 할 수 있으며 남은 임기 2년 반 만에 새로운 변화를 완성하는 단계까지 책임지실 수 있단 말입니까?
아직도 그래도 계엄은 아니지 라고 생각하시는 국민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계엄 대신 다른 대안이 있습니까? 국회 문제는 여야 합치로 해결하면 되고 부정선거는 수사로 해결하면 되는 것이라면 지난 2년 반 동안 노력한 것은 다 무엇입니까? 2020년 1월부터 최근까지 검찰과 경찰의 중앙선관위 및 지역선관위 대상 압수수색은 모두 181차례나 이뤄졌고 그 가운데의 대부분인 165건이 윤석열 정부에 들어 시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를 밝히는 가장 핵심인 중앙선관위 서버에 있는 선거인 명부는 아직까지 국민들에게 공유된 적이 없습니다. 선거 무효 소송에 져서조차 선거인 명부와 실제 투표지를 대조하는 검증이 제대로 이뤄진 사례가 없습니다. 국회 의결은 어떻습니까? 나경원 의원님께서 22대 국회 8개월 만에 113건을 반대 의견이 있음에도 거대 야당이 단독 표결했다며 이 추세라면 22대 국회 4년 임기 동안 500여 건 이상을 여야 합의도 없이 더불어민주당이 단독 강행 처리할 것으로 추산된다고 밝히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2년 반 동안을 노력하고 기다려줬음에도 바뀌지 않는다면 남은 2년 반의 지금은 지금과는 다른 방법을 시도해서라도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고 국민이 가진 의혹을 남김없이 해소하겠다는 시도가 5년이란 시간을 약속받은 대통령님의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는 선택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5년 이내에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에 때를 놓치지 않고 시도한 모든 것들에 동참해야 합니다. 무려 7년 동안이나 탄핵으로 정권을 뒤집으라는 반국가 세력의 시도에 크게 분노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헌법재판소가 졸속 심판으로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국가의 입지를 대내외적으로 불안하게 하는 행동을 이제는 멈출 수 있도록 더욱 힘을 모아주십시오! 사실 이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국민이 선출해 놓아도 이렇게 매번 국회가 탄핵이라는 수단을 써서 선거 뒤집기를 시도하는 것이 학습된다면 머지않아 국민은 선거에 참여해야 할 의지조차 잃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저는 이 탄핵 시도 자체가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만 시작된 것이 아니라 북한이 민노총같이 정치권 외 시민 조직까지 하달된 지령으로 시도되었다는 점에서 심각한 분노를 넘어 공포를 느낍니다. 우리의 적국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부정하는 공작 활동으로 탄핵을 주문하는 현실에 공포를 느끼며 이 말도 안 되는 지력에 부역하면서도 대한민국의 국회에 배지를 달고 쿠데타적 정치 공작을 서슴지 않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역겨움을 느낍니다.
네, 삭발한 거예요. 원래 성경이야 저한테 선배 선배 그러거든요. 이거 성경에서만 보면 선배님 선배님 이러거든요.
오늘 저는 헌법재판소 앞에서 고작 머리카락을 잘라냈지만 진정 바라기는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에서 자행되는 불법 탄핵의 고리가 잘려나가기를 진심으로 고대합니다.
진짜 이쁜 동생이고.
더 이상 대한민국의 부끄러운 역사를 반복하지 마십시오. 전 세계와 많은 국민이 이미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진실을 깨우치다 못해 정의를 외치는 국민 앞에 헌재가 또다시 위헌적인 재판 결과를 내놓는다면 오늘날 헌법재판소는 스스로 대한민국 법치 사망을 결정한 장본인으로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반대로 탄핵을 기각하는 결정을 내린다면 헌법재판소의 탄핵의 빌미는 국회에서 제공했으나 법에 기초하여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나라를 정상화한 영웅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모님 여자 같은데 누구신데요?
간절히 간절히 촉구합니다. 더 이상 불법 탄핵을 멈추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현재 탄핵 소추안은 국회 의결 이후에 국회 측이 내란죄를 빼기로 일방적으로 정했으면서 국회의 재의결조차 거치지 못했습니다.
아, 그 아까 혹시 그 대통령 그
정청래는 문형배가 지시한 대로 내란죄 뺀 소추안 문건을 수정해서 제출하지도 못했습니다.
변호인단?
헌재가 탄핵 사유에 대해 실체적 규명을 하기도 전에 탄핵 소추안 자체가 오염되어 재판을 할 필요성 자체가 없어진 상태로 탄핵 각하가 상식인 것입니다. 졸속 재판으로 선고하려고 한다는 헌법재판가 전문가의 목소리부터 실제 내란이 아니라는 곽종근, 홍장원의 거짓 진술과 물증, 법률에 기반하여서도 위헌 여부가 없는 계엄 등 탄핵이 성립될 수 없는 이유는 이미 차고 넘치게 많습니다.
오죽하면 탄핵 반대를 외치는 국민들이 법대로만 해라 라고 주장하겠습니까? 국회의 권력과 법을 악용하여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헌재는 불법 탄핵 심판을 중단하라! 대한민국에서 불법 탄핵으로 국민 주권을 우롱하는 역사를 반복하지 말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즉시 각하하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 27세 애국청년 정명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삭발을 두 번째 해보는데요. 그 첫 번째는 나라에 의해서 군대를 갈 때 이렇게 3mm로 잘라봤고, 그리고 이번에는 나라를 위해서 3mm로 삭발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시국에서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너무나도 무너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공수처라는 졸속으로 만든 기관이 대통령을 불법 영장과 체포를 통해서 불법으로 구금하고 심지어는 영장 쇼핑으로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지금은 돌아오셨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마저도 이렇게 구금을 시키고 불법적으로 구치소에 가둘 수 있다면 우리 국민들 누구 하나라도 그들 마음대로 잡아 넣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구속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 김태권 열사님 포함해서 죽으시고 다치시고 돌아가셨지만 제 머리가 잘리는 것만으로는 다시 자라나니까, 하지만 국민의 생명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자라나지도 않고요. 우리나라의 이 법치주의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무너져 간다면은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님 변호인단과 상의도 하지 않은 채 재판 일정을 잡아서 재판을 진행하는데 차질을 빚게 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증거를 채택해주지 않은 채로 국회 측 증거만 계속 유리하게 채택해주면서 헌법재판소 TF팀이 존재해서 판사들이 아닌 그 TF팀에 의해서 각본이 짜여져서 진행되고 있고, 그것이 이미 이 법치주의가 우리 헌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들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그들이 이용하는 법으로 짜집기식으로 법을 진행하는 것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계엄령을 내리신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그런 계엄령을 내린 것을 내란이라고 우기면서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를 한 국회를 우리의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고, 우리 청년들이 그냥 극우 프레임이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왔고, 나라를 사랑하는 게 극우고 파시스트면은 우리는 나라를 사랑하면 안 되는 겁니까? 우리는 나라를 싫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헬조선이라고 우기면서 저희는 그냥 욕만 했고 정치를 욕했고 우리가 나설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홀로 몇 년간 나라에서 정치를 하시면서 외롭게 홀로 고독하게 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나오는 거고 끊임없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을 당장 각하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그저 극우니 파시스트니 이런 식으로 치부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제발 계속 들어주십시오. 귀를 막지 말고 눈을 가리지 말고 열어주십시오.
국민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법은 악법입니다. 계속해서 민주당이 그러한 악법들을 만들어내고 계속 입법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절반 이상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탄핵을 기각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올바른 정치를 해주실 윤석열 대통령님을 당장 기각해 주십시오. 잘려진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지만 잘려나간 법치주의는 돌아오려면은 수많은 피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늦기 전에 이번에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지금은 제 머리카락일지 몰라도 나중엔 제 목일지 모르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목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소리를 끊임없이 들어주시고 나와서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